너무나 많이 아팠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아픔을 안 당하려면 세상에 전쟁이 없어야 하고 여자 무시하는 일이 없어져야 우리 같은 사람이 다시는 없을 거예요. 만약에 우리 같은 사람이 또 생긴다면은 그건 정말 안 되죠. 안 되는 게 아니라 그건 정말 세상에는 없어야 할 일이에요. 너무너무 아팠으니까 가만히 집에 누워서도 아프고 나와도 아픈데 왜 나오냐? 여러분들 열심히 살아서 이 나라가 굳건한 나라가 되면 우리 같은 사람이 없을 테니까. 세상이 다 아는 일을 아니요 하고 있는 것도 우리가 나라가 조그마니까 무시하고 하는 짓이야.